들판이 적막하다. 정현종 시인의 작품 시작할게. 자, 들판이 적막하다. 고요하다는 거야. 왜? 생태가 파괴돼가지고 이런 곤충들이 없는 거야. 한번 볼게. 가을 햇볕에 공기에 햇볕 공기에 익는 벼에 눈부신 것 천지인데, 이 눈부신 것이 뭐야? 앞에 금방 했던 거 햇볕, 공기, 그리고 익는 벼. 얘네들은 긍정적인 것들이지. 그지? 이 눈부신 것들 천지인데, 자, 가을이라는 계절적 배경이 나왔고, 그리고 자, 굉장히 눈부신 것 천지다. 풍요로운 그런 모습이야. 풍요로운 가을 들판의 모습이고, 그리고 여기 보면, 자, 여기 에, 여기 에, 대할 때 에, 뭐야, 뭐, 뭐, 에. 자, 아, 그냥 에. 요거 맨 끝에 오는 운율을 뭐라 그랬지? 가군. 가군이 반복되어 있고, 가을 들판에 굉장히 풍요로운 거야. 풍요롭고, 이미지는 어때요? 자, 이미지는 시각적 이미지지. 시각적 이미지가 드러나 있고, 그런데, 그런데 이렇게 눈부신 게 천지인데, 자, 시상 전환, 시의 분위기가 바뀌는 걸 우리는 시상 전환이라 그러지. 화제가 전환되고 있어. 이렇게 눈부신 게 천지인데, 자, 요까지가 긍정적인 것이었어. 그런데를 기점으로 뭘로? 부정적인 것으로 시상이 전환되는 거야. 아, 들판이 적막하다. 아, 이렇게 나오면 우리 영탄법이고, 여기는 감동한 게 아니고 안타까움이지. 아, 안타깝게도 들판이 적막하다. 적막하다 하고 여기 줄표 있네, 그지? 적막하다. 자, 여기 시각적 이미지였지. 위에는 봐. 위에는 시각적 이미지인데 적막하다는 청각적 이미지지. 적막한 건 아무 소리도 없다는 소리잖아, 그지? 그러면 청각적 이미지가 드러나 있고, 자, 그러면 뭐와 부정적이지, 그지? 풍요로운 들판과 대비를, 들판과 대비가 되고, 자, 그러면서 이 말줄임, 말줄임표래. 그냥 줄표는요, 적막한 분위기를 강조하는 거야. 적막한 분위기 강조하는 줄표고, 메뚜기가 없다. 자, 메뚜기가 없다.
자, 메뚜기는 생명이야. 생명을 나타내는 거고 없다. 없다. 이것도 영탄법. 그래서 뭘 안타까움이야. 자, 이게 이제 여기는 파괴된 자연의 모습이고 파괴된 자연의 모습이고, 자, 왜, 뭐 때문에? 농약 살포 때문에. 농약 살포 때문에 메뚜기가 없는 거야. 오, 이 불길한 고요. 오, 이 불길한 고요. 이것도 뭐야? 청각적 심상이지. 청각적 심상이고, 자, 요것도 뭐하니? 적막한, 요거 똑같아요. 적막한 분위기를 요거 강조시켜주고 있고요. 생명의 흔적이 없다는 거야. 생, 생명의 흔적이 없다. 자, 그러면서 위기의식을 드러내주고 있고요. 생명의 황금고리가 끊어졌노니 하면서, 자, 메뚜기가 사라지면서, 메뚜기가 사라지면서, 자, 먹이사슬이 파괴된 거야. 먹이사슬이 파괴되면서, 파괴, 파괴되면서, 자, 모두 인간과 자연의 조화도, 자연의 조화도 파괴된 것이고, 자, 이 말줄임표, 이 말줄임표는 상황의 심각성, 상황의 심각성, 그리고 위기감을 강조해주고 있는 말줄임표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우리가 인간이 더 많은 생산을 위해서 어, 무분별하게 농약을 사용하다 보니까 이런 일차적인 먹이사슬에 되는 밑에, 제일 밑에 단계에 있는 이런 메뚜기들이 없으니까 그 다음 단계, 그 다음 단계도 다 없어가지고 들판이 고요한 거야. 자, 생태계 파괴에 대한 문제점을 비판한 시다. 발레는 자유시고 서정시고, 그리고 제재는 메뚜기하고 가을 들판이지. 가을 들판은 풍요로운데 거기에 생명체는 보이지 않는다. 자, 주제가 두 개로 볼 수 있어. 생태계가 파괴된 현실 비판, 파괴된 현실 비판, 그리고 생태계 파괴에 대한 고발, 생태계 파괴에 대한 고발을 드러낸 시고, 자, 가을 들판은 굉장히 풍요로워. 어떻게 햇볕에 공기에 익는 벼에, 그지? 풍요로운데, 자, 조용해. 적막감. 풍요롭지만 조용해. 적막감을 대비해서 주제를 강조하고 있고, 우리 쉼표, 그리고 그리고 줄표, 그리고 느낌표, 그리고 말줄임표, 표 등을 사용하여 화자의 정서를 효과적으로 드러내고 있고요. 자, 수확량을 늘리려고 사용한 농약 때문에 생태계가 파괴되는 상황이고, 어, 드러냄, 이거 드러냄 이렇게 적어야지. 그 다음에 생태계의 조화를 생각하지 않고 인간의 이익만을 위해 환경을 파괴하고 있는 현실을 비판하고 있고, 자, 시각과 청각이 시각과 청각이 대비를 이루고 있다. 청각의 대비. 여기까지고요. 수고했고요. 문제 풀어봅시다.